맨날 웹툰에서 막 마법사 같은 애들이 막 맨날 이러고 쓰고 와서 막 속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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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제 가는 거.
EunaTV.
안녕하세요, 은아티비의 셔이나예요. 오늘은 담요랑 저번에 샀던 슬리퍼 이렇게 두 개가 모두 도착을 해서 언박싱 하려는데 담요 좀 보세요. 두 개 한 마리 다 담겨있는 것 같은데 되게 두껍네요. 여기 터졌어요. 터지고 난리도 아닌데 일단 얘부터 까볼게요. 그니까 슬리퍼도 기대되지만 담요가 더 기대됐다는. <laughs> 담요 거의 터지기 직전에 온 것 같은데요. 오, 이쁘다. 이거 두 개를 꺼냈는데 하나 소피아 거는 기다려서 이러고 있어. 이런 느낌이었어요, 진짜. 일로와.
네.
이게 소피아 거긴 한데요. 일단 언박싱을 할 거야.
네?
그러고 줄게. 자, 다시 가. 네, 이게 바로 행복할 때 써먹을 수 있다는 똥개 훈련입니다. 여러분도 동생 선물 사셨을 때 이렇게 써먹으세요. 안 갖고 싶어? 다시 갔죠? 보세요. 동생 거부터 빨리 까고 동생한테 돌려주도록, 돌려? 아니야. 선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하기 싫어서 나온 동생이 소파에서 앉아서 자기 자신의 담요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러분은 보이지 않지만 되게 우스꽝스럽습니다. 집에 동생 한 명씩은 데리고 있잖아요.
언니 한 명 대.
외동인 사람 되게 부럽습니다, 솔직히. 남매 형제 안 부럽고 외동인 사람이 좀 많이 부러워요. 외동은 보통 부모님이 약간 쓸쓸하거나 외롭다고 애완동물 키우기도 해주시고 우리 집은 강아지 안 됐는데 그렇더라고요. 안 키우는데도 뭐 있긴 하지만 우와! 생각보다 큰데?
생각보다 큰데 이쁘다.
화면 다 잡혀요?
겨우 잡혀.
이게 140이고 이게 100이라고 거의 두 배 차이 나는 것 같은데?
140, 100처럼 보이는데?
아, 그래? 와라! 예원몬! 아니, 소피아몬! 유일한 묘기입니다. 강아지 소리 내는 거요. 주문 내역. 그래서 담요. 배송 중이라는데?
일단 140에 100이 맞아요.
찡긋.
이게 140에 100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단추, 여기 뒷면엔 털 부들부드럽고요. 여기는 안 부드럽습니다. 여기 되게 포근해요. 일단 곰돌이 인형 느낌 약간 부들부들 만지고 있을 때 기분 좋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고요. 단추도 4개 달려있어요. 여기 4개, 이쪽 4개 해서 달려있는데 망토처럼 하는 거거든요.
해봐.
소피아 거야. 나 살고 싶어. 제 걸로 해볼게요. 제 목숨은 소중하거든요, 여러분. 오래 살고 싶어요, 저. 먹을 건 다 먹고 죽어봐야지. 일단 담요를 140에 100이어가지고 팔이 좀 아파요, 들고 있으면.
나는
아, 너 못 만져봤구나. 팔 안 아파서 부럽다. 난 만져봐서 팔이 좀 아파. 너 키 140이지? 140이나 돼, 니 키가?
응. 왜 갑자기?
제 동생 키가 140이나 된대, 대박. 얘 또 똑같은데요. 얘도 똑같이 단추 달렸고 색상이 일단 좀 다르죠. 그리고 털 색깔은 얘는 회색, 얘는 갈색입니다. 자, 그럼 일단 망토처럼 한번 써봅시다.
네.
당신은 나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응? 네? 오.
이게 단추로 하나,
어?
둘, 셋, 네 개를 잠그면 이럴 수 이렇게 해가지고 학교에서 다니는 겁니다. 되게.
어?
네, 거만한 자세로 앉아서 하면 쌤한테 벌점 받을 수 있고, 그냥 적당히 다리 덮거나. 이것도 근데 걸리진 않을 것 같은데 쉬는 시간에나 이러고 있지 뭐. 추우니까. 요새 날씨가 많이 춥더라고요. 학원 갈 때 이러고 가야겠다. 티셔츠 <laughs> 청바지 입고 이 차림으로 가면 아빠가 되게 좋아하실 듯. 그쵸? 그렇게 생각하죠, 시청자분들? 선생님이 되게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되게 약간 화를 억누르면서 이쁘네 하면서 이 악물고 이뻐 이뻐. <laughs> 뭔지 알지? 자, 이제 제 동생 소피아에게 담요를 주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기 귀찮으니까 이대로 그냥 가져가시면 되고요.
행복합니까?
네.
행복하네요. 이제 가서 공부해.
찡긋.
자, 그 다음은 슬리퍼. 얘도 제 되게 이쁘장한 다리가 나와야 될 친구인 것 같고요. 근데 얘는 비닐이 정말 안 뜯겨요. 그냥 찢을게요. 얘는 검정색인데요. 뭔가 집에서 약간 고급진 집 같은 데서 신으면 좋을 것 같지만 일단 고급진 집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저희 집에서 신을 겁니다. 와, 좋다 좋다. 여기 바닥 부분? 바닥이래. 발바닥 닿는 부분도 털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털로 되어 있는데요. 앞이랑 뒤가 뚫려 있어서 집에서만 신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밖에서 이걸 신고 다니면 네, 정말 어?
학교 못 신나? 학교는 못 신나?
학교에서 털 달린 거 신을 수 있나? 한번 신어보고
신고 와봐.
쌤이 뭐라 하면은 몰랐다. 어차피 진짜 몰랐으니까 몰랐다 하고 어떻게 쌤한테 신뢰 빌려? <laughs> 일단 그러면 될 것 같고요. 얘는 밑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이제 신고 와서 만나봅시다. 안녕.
찡긋.
다리 운동이 됩니다. 그게 어떻게 돼? 와, 신기하다. 난 안 되는데. 그거 같다. 하늘다람쥐. 어? 배짤 보였어요.
<laughs> 빨라지겠지.
이거 노란 딱지 붙어요. 안 돼요.
찡긋.
오늘 이렇게 회색담요, 갈색 담요와 제 검정색 <laughs> 슬리퍼까지 언박싱을 해봤고요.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